미리 듣기 것을 들어보셨습니까? 오늘 하이파이브 다음 세대를 위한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이 파일을 공유하는 다음 세대, 특별히 유튜브로 지금 여러분 방송 듣고 계시죠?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 추첨을 통해서 김치 선물 세트를 세 분에게 기분 좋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믿음의 다음 세대가 이 방송을 듣고 있기를 기도하고요. 우리 다음 세대뿐만 아니라 우리 청년 또 청소년 다 좋습니다. 공유해 주세요. 오늘 주향감리교회 박형민 목사님의 오늘 하이파이브 말씀, 취하지 않는 그 신앙, 오늘 여러분 꼭 경험해 보시길 바라고요. 잠시 후에 그 전편 첫 번째 말씀 전 부분이 여러분에게 제공됩니다. 계속해서 들어주시죠.
삼손 이야기 못 들어본 사람 있어요? 과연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목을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이라고 써놨는데, 여러분에겐, 교회 다니는 우리들에게는 다 이런 비슷한 소망이 꺼냈을 수도 있고 꺼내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이 소망이 있지 않을까요? 나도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다. 이게 여러분 안에 있어요? 누군가에게 얘기 안 해봤을 수도 있어요. 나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싶어 이러면 꼭 신학교 가는 이런 얘기라고 생각돼서 한 번도 안 꺼내봤겠지만, 하나님은 꼭 목사로만 쓰시는 게 아니라 각계각층의 참 다양한 모습 안에서의 빛과 소금으로 하나님이 사람들을 쓰시니까, 하나님, 나도 내 삶의 영역에서만큼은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습니다. 이런 마음이 분명히 우리에게 있죠. 오늘 여러분에게 삼손의 이야기인데, 삼손은 사사예요. 사사는 어디에 기록되어 있냐면 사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혹시 사사기를 읽어본 사람 고개 끄덕끄덕, 안 읽어본 사람 끄덕끄덕. 안 읽어본 사람도 있구나, 금요일날 나와도. 예. 그런데 이 사사기라고 하는 본문은요, 그나마 66권 중에 나름 재밌어요. 왜? 수호지 같거든. 영웅 호걸들의 이야기가 쫙 나와요. 12명의 사사의 이야기가 생각보다 반전 있게 쭉 나오고, 나중에 두 개의 타락상이 뒤에 딱 붙어 있습니다. 정말 사회적 타락, 종교적 타락의 이야기가 딱 붙어 있는데, 이 붙어 있는 이야기는요, 지금 당장 우리 9시 뉴스에 내보내도 전혀 꿀리지 않아요. 오늘 이 타락한 시대에 그 당시에 이 이야기를 딱 꺼내서 텔레비전에 딱 갖다 놔도 전혀 꿀리지 않을 만큼 자극적인 이야기가 그 안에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 사사기에서 가장 우리가 그래도 정상적인 지각을 가지고 읽었다 싶으면 제일 보편적으로 받을 수 있는 은혜가 있어요. 그건 이거예요.
아, 좀 부족해도 괜찮구나. 왜? 이게 사회의 메시지와 전혀 반대거든. 우리가 사회에서 수많은 시험들을 봤었고 학교를 막 가기 위해서 노력도 해봤고 취업하기 위해서 노력도 해봤고, 근데 별의별 노력을 하면서 우리에게 늘 한계같이 다가왔던 건, 세상은 우리에게 늘 뭐를 요구해? 어느 정도의 수준을 요구해. 이 수준이 안 되면 너는 이 회사에 못 들어오는 거야. 이 수준이 안 되면 너와 나는 만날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세상은 늘 우리에게 너는 어느 수준이니? 너 그거 안 돼? 그럼 난 안 돼. 이런 이야기를 무지하게 많이 들었는데, 사사기는요 우리에게 아주 보편적인 은혜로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괜찮다고. 내가 너 부족한 거 아는데 부족해도 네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데 있어서는 괜찮다고 이야기한다니까. 근데 증거를 대볼까요? 사사기 중에 좀 아는 인물이 있어요? 사사 그럼 막 생각나는 인물. 삼손 빼고 오늘 할 거니까 그 빼고 뭐 있을까? 기데온? <laughs> 기데온은 누구야? 기드온 친구인가? 예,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사도 있죠. 근데 이 사사는요 굉장한 겁쟁이였어요. 그리고 의심이 진짜 많았거든. 막 이거 적셔보세요, 이거 적시지 말아보세요. 끊임없이 하나님 진짜 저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의심하고 또 의심하고 또 의심했던 그런 남자, 정말 소심했던 남자가 기드온이야. 그런데 그런 소심한 작은 사람을 큰 용사로 쓰신 게 누구다? 그게 하나님이다. 너 소심해도 괜찮아. 의심 많아도 괜찮아. 내가 너를 큰 용사가 되게 할 수 있어. 기드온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그런 이야기를 주죠. 또 다른 사사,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하는 사사가 있어. 왼손잡이면 오른손 왼손 어떤 거 더 잘 쓰는 거야? <laughs> 왼손 더 잘 쓰는 거잖아요. 왼손잡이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왼손으로 사과 깎고 왼손으로 글씨 쓰고 이런 사람이 왼손잡이잖아요. 그런데 성경을 원문으로 가깝게 보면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는 자 에훗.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번역했을 때 그냥 쿨하게 왼손잡이 이렇게 써놓은 건데, 원문에는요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는 자 에훗이야. 야, 그러면 오른손보다 왼손을 더 잘 써서 왼손잡이야? 아니면 오른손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왼손잡이일까? 문제가 있어서. 그러니까 이걸 우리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장애를 가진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사회에 있어서도 장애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요, 그 장애가 그 사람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한계점이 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너 오른손이 없어? 괜찮아. 내가 널 쓰는 데 있어서 너의 장애가 있고 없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 어떤 멋진 신학자는요 이런 말을 했어요. 그에게 오른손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에게로 가서 그의 오른손이 되어주셨다. 뭐 이딴 멋진 말을 했더라고. 그러니까 하여간 지금 중요한 건 뭐예요? 아니, 오른손이 없어도 장애가 있어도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쓰는 데 있어서는 뭐라? 괜찮다는 거예요. 소막대기 삼갈, 막대기 하나 딱 들고 나타나. 막대기 하나 들고 성경에 딱 한 절밖에 안 나와요. 그러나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사람이야.
여러분, 오늘날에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뭘로 나누는 거예요? 그치? 부모의 경제력으로 나누는 거예요. 부모가 얼만큼 밀어줄 수 있는가? 부모가 모든 과목별로 한 과목에 100만 원짜리를 떡떡 시켜준다. 그럼 금수저겠지. 그런데 국영수 다 모아갖고 30만 원짜리로 시켜준다. 그러면 그게 흙수저인 거예요. 아예 안 시켜줘야 흙수저야? 아, 그런가? 아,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런데 하여간 내가 지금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가지고 있는 건 막대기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작대기, 소치는 작대기 하나밖에 없어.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손에 가진 게 막대기 하나밖에 없어도 하나님이 그를 쓰는데 제한이 됐을까 안 됐을까? 안 됐다는 게 성경의 이야기라니까. 이런 이야기는요, 사사기로 얘기하면 끝이 없어요. 여사사 드보라, 그 시대에 여성이 사회의 리더가 된다? 그 유리천장이 진짜 두꺼웠거든. 못 깨. 그런데 그 시대에 누가 깼어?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너는 일어날지어다, 노래할지어다. 하나님의 음성에, 그 콜링에 반응했던 드보라가 여자로서 군사적 지도자, 원래 사사가 재판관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법률, 그 법에 있어서의 최고 지도자, 종교적 지도자, 어찌 보면 모든 것의 최고의 정점을 찍었던 드보라 이전에도 이후에도 없을 만큼 대단했던 여인, 그가 드보라였다고. 여자였지만 뭐야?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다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자격 요건을 이야기하지 않아. 할렐루야. 난 여러분이 나는 안 돼 라고 하는 그 잘못된 세상의 거짓말에 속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안 되긴 뭘 안 돼. 하나님은 된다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된다라고 하시는 그 메시지에 나를 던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서 궁금했던 게 있어요. 오케이, 다 이해가 가. 아, 왼손잡이여도 괜찮구나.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는 장애가 있어도 괜찮고, 가진 게 별로 없어도 괜찮고, 오케이, 여자라도 괜찮아. 집에서 쫓겨난 신분적으로 어떤 결격 사유가 있어도 괜찮아. 의심이 많아도 괜찮고 다 괜찮아. 그런데 마음 한켠에 그런 생각 들더라고. 그럼 그 시대에 왼손잡이가 에훗 한 명이었을까? 또 그건 아닐 거잖아요. 장애를 가진 사람이 에훗 한 명일까? 그건 아니지. 그 당시에 막대기 하나 갖고 있던 사람이 삼갈 한 명밖에 없었을까? <laughs> 야, 삼갈만 있었겠냐? 말을 이렇게 만들면 이게 개그가 되나 모르겠어. 삼갈이, 사갈이, 오갈이, 육갈이, 칠갈이, 팔갈이, 구갈이, 십갈이. 막대기 들고 집합! 그럼 삼갈, 사갈, 오갈, 육갈 쫙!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이런 걸 아재 개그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잘 봐봐. 왜 입다만 되겠어? 눈다, 코다.
귀다, <laughs> 겨드랑이다, 막 이런 별의별 만들자면 한이 없겠지. 그러니까 나는 그게 궁금했던 거야. 도대체 왜? 그런데 성경이 친절하질 않아요. 생각보다 친절하질 않아서 왜 에훗인지 왜 드보라인지 성경은 잘 써있지 않아. 하지만 오늘 여러분에게 대표적으로 삼손이라고 하는 인물 안에서, 그럴 때 유일하게 삼손 안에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의 모습이 나는 보여진 것 같았어요. 물론 지금 보여질 이 이야기를 보편으로 모든 사사에게 다 적용한다 그러면 말에 어폐가 있어요. 그런데 나는 그냥 건전한 신학 안에서 이걸 보편적으로 해석해도 될 수 있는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전하려고 하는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지금도 찾잖아. 야, 누구냐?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가겠느냐? 누구냐? 그럴 때 이사야가 주님 제가 여기 있어요. 저를 보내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 그럴 때 주님이라고 말하는 그 주님 앞에 손을 멋쩍 드는 그 모습이 과연 뭘까라고 얘기했을 때 삼손 안에는 이렇게 표현되더라고. 보여주자. 큐. 내 4절 5절 한 번에 보여달라고 얘기했잖아. 회개해. 천국이 가까이 왔어. 네? 왜 없앴어? 그렇다고? 우선 4절 5절을 보고 가자고. 두 가지의 나실인의 규례를 가지고 있습니다. 4절 다시 보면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포도주, 독주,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시작. 와자 빼고 그냥 포도주, 독주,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게 첫 번째야. 두 번째 5절에서 찾아보자. 5절. 그렇죠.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두 번째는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시작. 두 가지를 깔끔하게 이해하면 오늘 설교가 끝날 거고, 첫 번째, 포도주, 독주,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게 하나님께 바쳐진 자로서 구별해야 될 첫 번째 구별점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 이게 무슨 뜻일까? 포도주가 뭐야? 포도주는 포도로 만든 술. 그죠? 어려워요? <laughs> 그 정도는 괜찮죠? 포도주는 포도로 만든 술. 그러면 말씀을 한번 잘 생각해 보자고. 포도주를 먹으래, 먹지 말래? 먹지 말라 이렇게 써 있죠. 포도주, 독주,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렇게 써 있으니까 포도주를 먹으면 될까 안 될까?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포도주를 먹으면 돼, 안 돼? 그럼 안 먹을 거야? 진짜 안 먹을 사람 아멘. 진짜? 너 정말 안 먹을 거야? 너 그럼 약간 교회 생활이 힘들 수가 있는데? 난 말씀이 조금 어렵더라고. 왜냐하면 구약의 하나님은 포도주를 먹지 말라! 넌 내게 쓰임 받는 자, 내게 바쳐진 자가 되려면 넌 포도주 먹으면 안 돼! 근데 신약의 예수님 뭐라 그래? 먹어서 나를 기념하라!
그럼 우리는 양자택일을 해야 되나? 포도주를 먹어야 돼, 먹지 말아야 돼? 난 성경이 좀 더 깔끔하려면 포도주를 먹지 말라 가로 열고 성만찬 제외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독주는 뭐예요? 독주는? 독한 술. 오케이. 그럼 어디서부터가 독한 거야? 몇 도부터가 독한 거야? 아, 빨리 얘기해. 시간 가. 불 붙어야? 불 붙어야 독한 거야, 넌? 50도 이상? 아, 소주? 소주부터 독주야? 아, 우리 자매는 맨 앞에 앉아있는 성경을 잘 받아 적고 있는, 설교를 받아 적고 있는 이 자매는요, 소주부터가 독주래. 그럼 소주 밑은 독주가 아닌 거지. 그죠? 오, 그런 거야? 맥주는 독주가 아니었던 거야? 진짜? 야, 소주도 종류가 되게 많던데. 순하리는 어때? 이름 자체가 순하리야. 그건 독주야, 독주가 아니야? 그거 독주야? 이슬톡톡은? 그것도 독주야? 진짜 헷갈리지 않아요? 맥주가 독주일까 아닐까? 대답해라 이놈 지지배야. 독주 진짜요? 아, 나는 성경이 이렇게 모호한 게 너무 싫다고. 독주 그랬으면 가로 열고 뭐 해야 돼? 몇 돈지를 써줘야 될 거 아니야. 몇 돈지를 딱 써주면 아, 이 이상은 안 되는구나, 이 이하만 우리에게 허용되는구나, 이렇게 할 텐데. 근데 성경을 이렇게 보자면 한이 없고 생각해 보자고. 성경이 술이라고 하는 것을 보편적으로 금하는 이유가 뭐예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술이 무서운 건요, 그게 몇 도든 간에, 그게 포도주든 독주든 아니면 소주든 맥주든 막걸리든 고량주든 뭐든 간에 모든 술은 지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뭐야? 마시고 취해라. 취한다 라고 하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왜? 술 취하면 어떻게 되니까? 방탕해지니까. 모든 술은 그 사람을 결국은 취하게 만들고요, 취해지면 그의 인생이 방탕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순간 삼손이 이상해졌더라고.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였던 삼손이 블레셋을 위한 맷돌을 돌려. 이상하지 않냐? 블레셋의 다곤 신전에 끌려나가서 거기서 그들을 향해서 재주를 부리고 있더라고. 이상하지 않아? 왜 삼손이 그렇게 됐을까? 아까 성경 구절에 맞춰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어느 순간 삼손의 삶이 방탕해졌어. 하나님에게 쓰임받는 인생이 아니라 어느 순간 블레셋 밑에서 붙어먹는 인생이 됐다고. 성경 말씀을 적용시켜보면 어떻게 된 거야? 그 방탕해진 이유는 무언가가 삼손을 취하게 만들었기 때문이지. 그러면 삼손의 인생을 취하게 만든 포도주, 독주는 과연 무엇일까? 뭘까? 성경 말씀 보여주자. 큐. 옳지. 이렇게 써있네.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이렇게 써있어. 그러니까 들릴라가 무릎 베기를 해준 거지. 삼손, 여기다 머리를 대세요. 여기서 처자세요.
그리고 어떻게 한 거예요? 그 머리를 홀랑 깎아버린 거잖아. 삼손을 취하게 한 여자가 있었다니까. 그게 누구요? 들릴라. 삼손을 취하게 했던 여자, 삼손을 눈을 뽑고 삼손을 연자맷돌에 묶어놓은 여자, 삼손을 다곤 신전에 끌어낸 여자가 누군가? 그를 취하게 해서 자기의 본분을 떠나가게 했던, 원래는 똑바로 걸어야 되는 사람이 술을 취하고 나니까 막 이렇게 걷는 거예요. 이렇게 걷는 이유가 뭐예요? 술 취해서. 그를 취하게 했던 그 무언가가 그가 갈 정도에서 벗어나게 만든다는 거지. 근데 삼손에겐 그게 누구였다? 들릴라였단 말이에요. 여러분, 포도주, 독주, 어떤 부정한 것을 단순한 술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조금만 더 높여서 그의 인생을 취하게 만드는, 방탕하게 만드는 그 무엇이라고 얘기해 보자고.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사탄은 여러분을 무시하지 않아. 어떤 사람은 여러분을 무시할 수도 있겠지. 예? 혹은 부모님이 여러분을 심지어 무시할 수도 있어. 사탄은 그런 생각을 안 한다니까. 사탄은 우리 노랑머리를 무시할까 무시하지 않을까? 절대 무시하지 않아요. 이 황금빛 찬란한 이 머리를 절대 무시하지 않아. 왜? 얘가 뭐하면 성령 충만해지면 뭔 일을 저지를지 모르거든. 얘가 하나님의 손에 진짜 제대로 잡히면 얘가 오늘날의 에훗이 될지 삼갈이 될지 오늘날의 드보라가 될지 얘가 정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 기드온이 될지 아무 모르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사탄은 절대 우리 노란 머리를 무시하지 않고 얘 인생이 정도로 똑바로 갈까 봐, 성령 충만해질까 봐 얘 인생에 뭐를 갖다 줄까? 딱 취할 만한 포도주, 독주, 어떤 부정한 것을 얘 인생에 쓱 갖다 주는 거지. 뭐 하라는 거요? 이거 먹고 취하라는 거요. 이거 먹고 비틀비틀 하라는 거요. 얘만 그래? 아니지. 얘도 무시하지 않지만 얘도 무시하지 않거든. 얘가 하나님의 손에 잡히면 오늘날에 뭐가 될지, 오늘날에 진짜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사용하는 어떤 사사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얘에게 딱 맞는 포도주와 독주를 쓱 넣어주는 거예요. 우리 자매에게도 쓱, 얘에게도 쓱, 우리 까만 마스크에도 쓱 넣어주는 거지. 여러분, 사탄은 늘 그래왔다니까. 여러분이 제정신으로 사는 걸 원하지 않는 거예요. 잘 생각하자고. 삼손과 들릴라가 만난 게 우연일까 필연일까? 어차피 찍어. 우리 두 번 만나기 어려워요. 필연, 그지? 필연이야. 필연, 필연. 그걸 우연이라고 생각하면 너무 낭만적인 거라니까. 여러분, 삼손의 이야기에서 가장 비참한 성경 구절이 뭔 줄 알아요? 삼손이 들릴라를 사랑하매라는 단어예요. 삼손은 어느 날 갑자기 나에게 여신이 다가온 거야. 우연이라고 생각했지. 그래서 그를 사랑했다니까. 하지만 들릴라는 삼손을 사랑했을까? 성경에는 들릴라가 삼손을 사랑했다는 얘기가 없어요. 그냥 날 사랑하지 않는 거죠? 뭐 이런 건 있어.
그런 건 있지만요, 들릴라는 실제로 블레셋의 방백들하고 너 얘 힘의 근원을 가르쳐주면 각각 넌 나에게 은 1100개씩을 줘라. 이 여자의 마음엔 은 1100개가 들어있어. 그런데 누구에게 다가오는 거야? 삼손에게 다가와서 심지어 사랑의 징표인 무릎베개. 삼손, 여기다 머리를 대세요. 그 사랑의 징표인 무릎베개를 해줬다니까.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얼마든지 벌어질 수 있는 일이라고. 사탄은 여러분의 삶에 얼마든지 들릴라를 보내주는 거예요. 이거 먹고 뭐해라? 취해라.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참 탐스러운 그 무언가를 쓱. 근데 그걸 많은 사람들이 그걸 그냥 우연히 내 인생에도 온 줄 알아요. 이게 인생 너무 낭만적으로 사는 거라니까. 잘 생각해 봐봐요. 삼손이 딤나로 데려가다 포도원에서 사자를 만나. 사자를 찢어버렸지. 쭉. 사자를 쭉 찢었어. 그리고 던지고 나중에 다시 내려가는데 사자에 지나가는데 사자의 몸 안에 뭔가 황금색의 노르스름한 게 있는 거예요. 뭐요? 꿀. 허니허니한 거. 그죠? 아, 마침 딱 당 떨어지고 있었는데 꿀이 딱 있는 거야. 어머, 어머, 웬 꿀? 그러더니 어떻게 했어요? 손을 집어넣어서 꿀을 떠서 입에다 집어넣었어. 여러분 대단하지 않아요? 그리고 지나갔다니까. 삼손에겐 이게 그냥 하루의 해프닝이야. 그냥 우연이야. 근데 생각해 보라고. 여러분, 찢어 죽여서 버린 사체 안에 꿀이 들어있다. 이게 진짜 상식일까? 원래 나실인의 서원에 있는 사람은요, 나실인이 금해야 되는 대표적인 부정한 것이 뭐였냐? 시체야. 그래서 나실인의 서원 중에 있는 사람은 심지어 부모가 죽어서 시체가 돼 있어도 그 곁에 안 갔다니까. 나실인의 서원을 깨지 않으려고. 그런데 지금 삼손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마침 당 떨어지고 있었는데 아, 꿀이야! 라고 생각해 시체에다가 손을 집어넣어서 꿀을 떠서 입에다 넣었다고. 상상할 수 없는 부정한 일이 삼손에겐 아무렇지도 않게 벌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꿀 있는 거 이상한 거라니까. 구더기가 있어야 상식이지 꿀이 들어있는 건 이상한 거예요. 그런데 삼손은 묵상의 힘이 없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가는데 본능밖에 없어. 막 좋아, 이렇게 가는 거야. 여러분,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다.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 뭐라? 너는 삼가! 이렇게 써 있잖아. 너는 삼가라. 인생이 모든 것이 할 수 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거나 유익한 것은 아니다. 그러니 할 일과 안 할 일, 먹어도 되는 것과 먹지 않아야 되는 것, 손을 잡아도 되는 것과 잡지 말아야 되는 것. 여러분, 인생에 수많은 사람들이 내 인생에 다가오잖아. 내게 다가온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선물이야? 그건 너무 낭만적인 생각이라니까.
하나님이 손을 잡아 이끄는 하와도 있지. 하지만 사탄이 그를 파멸시키려고 그의 인생에 밀어주는 누구도 있다? 들릴라도 있다. 너 혹시 남자친구 있니? 있다고 그래 빨리. 오케이, 있어. 그러면 잘 생각하라고. 그놈이 하나님이 보내준 건지 사탄이 너를 넘어뜨리려고 온 건지 잘 생각해야 돼. 어? 자꾸 껌껌한 데 가서 뽀뽀하자 그래. 그놈 새끼 들릴라요. 여러분, 친구는 무조건 오면 오케이가 아니라니까. 우리 찬송가에 뭐라고 써 있어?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친구도 선택이요. 누구랑 함께 할지, 누구와 길을 걸을지를 선택하라고. 들릴라 어떻게 생겼는지 가르쳐 줄까요? 어떻게 생겼을까? 근데 난 여러분이 어떻게 들릴라를 표현하든요, 내가 더 잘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해. 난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 들릴라 어떻게 생겼는지 한 문장으로 가장 완벽하게 어떻게 생겼는지 가르쳐 줄까요? 어떻게 생겼나? 들릴라는 이렇게 생겼어. 완벽해. 똑같이 생겼어. 어떻게 생겼냐면 들릴라는 삼손 스타일로 생겼어. 삼손이 머리 짧은 걸 좋아한다 그러면 들릴라는 원빈처럼 밀판이요. 삼손이 펑퍼짐한 거 좋아하면요, 그날부터 먹어. 몸을 키워! 왜? 맞춤 서비스가 가능하다는 얘기야. 여러분, 사탄은 여러분에게 맞춤 서비스합니다. 당신이 뭘 좋아하는지 사탄은 안다니까. 나는 모르지. 얘 다크서클이 뭐 때문에 생겼나. 그러나 사탄은 안다니까. 얘에게 딱 맞는 걸 얘 인생에 쓱 갖다 주고, 이거 먹고 뭐 하라는 거야? 헤벨레에게 취해서 방땅해져라. 어? 우리 까만 마스크, 네가 뭘 좋아하는지 사탄은 딱 알아. 너에게 딱 맞는 스타일의 오빠를 딱. <laughs> 우리 주일 예배고 뭐고 그래 에버랜드 가요. 그리고 막 첫 번째 뭐하라? 포도주, 독주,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무슨 뜻일까? 축약해봐 설교를. 그렇지! 취하지 말라. 이걸 딱 바꾸면 당신의 삶은 유혹받고 있다는 거야. 당신의 인생은 유혹받고 있다. 청년의 삶은 유혹받고 있고 크리스찬의 삶은 유혹받고 있다. 당신의 삶에게 맞춤 서비스에 참 먹음직, 보암직, 참 탐스러운 그 무언가를 사단은 여러분에게 이거 먹고 취하여 방탕해지라고 무언가의 맞춤 서비스를 딱딱 내 인생에 던져주고 있다고. 여러분이 일단 먹고 보자 이렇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고요. 정말 이 손을 잡아도 되는지 안 되는지, 먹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진짜 말씀 앞에 기도 앞에 삶을 비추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늘 선택합니다. 주향감리교회 박형민 목사님의 정말 은혜로운 말씀. 오늘 이 방송, 이 말씀이 사랑하는 믿음의 다음 세대에게 공유되기를 원합니다. 전혀 길게 안 느껴졌어요. 아마 여러분 끝까지 다 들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을 응원하고 축복하고요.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 저희가 김치 선물 세트를 전해드립니다. 또 여러분 유튜브 링크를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하이파이브.